이게 삼립에서 음, 평일 오전 열한 시마다 열 봉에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선착순이라서 빨리 해야 돼요. 오늘은 이걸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한 시! 이렇게 자꾸 이렇게 뜨거든요? 계속 새로 고침해야 됩니다. 아니, 뭘 팔았다고 품절이야. 난 아직 못했는데. 이거 진짜 하기 힘드니까 여러분들은 진짜 빨리 들어가서 와다다다다다 빨리 이거를 눌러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실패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은 꼭 성공하세요.
첫 번째 편의점에 들어가 볼게요. 여긴 없는 것 같아요. 두 번째 편의점으로 가볼게요. 제발 있었으면. 여기는 원래 들어오는데 오늘은 없나 봐요. 마지막 세 번째 편의점으로 가볼게요. 여기도 전혀 찾을 수가 없었어요. 결론, 저는 오늘 구하지 못했지만 잘 찾아보면 포켓몬 빵이 들어오는 시간을 알려주는 편의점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꼭 구하시길 바랄게요. 네, 아니요. 포켓몬빵 들어와요? 없어요. 아, 그래요? 아, 아예 안 들어와요? 들어오는데 다 판매됐어요. 네, 알겠습니다.